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브롤패스가 등장하면서 chromatic brawler 게일이 등장을 했었죠. 등장과 함께 스타파워가 한 개밖에 출시가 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두 번째 바람이라는 게 등장을 했습니다. 특수공격 범위에 있는 아군들의 이동속도를 증가시켜주는 건데요. 할인을 해서 169보석이라고 해도 절대 싼 가격이 아니거든요. 나쁜 스타파워라면은 구매를 하면 안 되겠죠. 이 스타파워가 좋은지 나쁜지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뽁구를 후원해주고 싶다면 상점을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셔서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BBOK를 입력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피해가는 건 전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석을 쓰면 저에게 약간의 리워드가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많이 많이 BBOK 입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테네와 듀오 showdown 가보도록 할게요. 오, 다행이다. 이쪽에서 나왔으면은 상자 한 두 개 정도는 안정적으로 먹고 갈 수 있거든요. 자, 가면서 가젯을 설치해서 내가 먼저 갈게. 빨리 따라와 테네야. 형 먼저 간다. 형 먼저 갔다 올게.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내가 두 개 다 모을게. 근데 야, 왜 갑자기 레드 와이파이가 뜨냐? 야, 이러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자자자자, 조심했다가. 레드 와이파이 좀 풀려야 되는데 빨리. 자, 레드 와이파이 좀 풀려라. 빨리 빨리 빨리. 이거 풀려야지 먹고서 공격을 하든가 말든가 하거든요. 지금 제가 볼 때 1시에 저기 있어요. 이거 레드 와이파이 풀리면은 제가 이거 드링크 먹고 1시 쪽으로 가젯 뛰어서 잡으려 그랬는데, 야, 이거 제시가 들어왔다. 뭐야, 제시가 죽어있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아니야, 이거 레드 와이파이 때문에 뭐 할 수가 없네. 자, 지금 테네가 또 누구 죽였거든요. 누구 죽였어요. 알로에 주스냐? 아, 엄마. 야, 팸을 스팸 만들어 버렸네. 또 죽였네. 이거 뭐 이래, 게임이 끝났는데? 자, 밑에 있다, 밑에. 자, 제시 죽이고요. 아니야, 궁극을 써야 되는데, 야, 궁극을 쓸 상황이 안 나와. 레드 와이파이 떠 있다가 레드 와이파이 끝나니까 게임이 끝나 있어. 뭐 이래. 아, 나 진짜 열받네. 아니, 스타파워를 써봐야 되는데 레드 와이파이 때문에 적이랑 싸우지를 못하니까 쓰지를 못하네. 9시가 가장 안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 어두운 통로에서. 여기에서 나오면은 죽을 확률이 매우 높아져요. 자, 잽싸게 여기 거 먹고, 자, 이것까지 먹어주고, 그거 네가 먹으면은 너 죽는 거야. 응, 죽어. 자, 죽는다니까. 자, 이거 이제 도망쳐야 돼요. 여기서 잘 탈출해야 됩니다. 여기서 잘 탈출해야 돼요. 자, 저기에 있는 친구들, 저거 내가 먹어야 된다. 자, 가젯을 활용해서 점프해서 이걸 내가 먹어버리고, 자, 여기 분명히 하나씩 들어있어요. 여기 애들 여기 분명히 들어있습니다. 여기 없을 수가 없네. 뭐야?
없네. 없어, 없어. 자, 그러면은 이거를 먹고 이번에는 제가 왼쪽으로 날아가겠습니다. 가젯을 써서. 그래야지 빨리 궁극을 채우거든요. 자, 가젯을 써서 날아가서, 자, 죽어라 이것들아. 다 죽어라. 이거거든, 이거거든. 자, 궁극 채웠죠? 야야야야, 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테네 죽었다. <laughs> 자, 테네 나오면은 제가 테네에게 궁극을 써서 이 궁극 새로운 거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내 거 먹으면 너네 죽는다. 이거 내 거 먹으면 죽어. 와, 야, 테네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먹어. 야야야, 빨리 먹어, 먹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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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나 테네한테 궁극 써줄라 그랬는데 이거 뭐 개판 5분 전이네. 테네 죽은 다음에 테네 나올 때쯤에 나도 죽어버리고. 야, 기다려, 기다려. 테네야, 형이 이거 이제 이거 궁극을 써주면 너의 이속이 빨라질 거야. 그러면은 너는 그 에너지 드링크를 빠르게 먹으러 갈 수 있겠지? 자, 내가 써줄게. 궁극 써줄게. 자, 이속이 빨라졌지? 자, 이속이 빨라졌지? 근데 전혀 쓸데가 없구나. 전혀 쓸데가 없어. 자, 진짜 전혀 쓸데가 없네. 야, 이거 탈출해야 돼! 탈출! 아, 탈출했다. 아, 제발, 제발, 제발. 테네 나왔고요. 테네 나왔고요. 테네 나왔고요. 야야야야, 에너지 드링크 개 무섭다. 야, 이거 내 거야, 이거. 야, 망했어. 이거 게임이 뭐 이래. 그리고 스타파워 개똥 쓰레기다. 듀오 쇼다운에서는 이거 쓸데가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브롤볼로 가보도록 할게요. 브롤볼에서는 좀 쓸만하겠죠. 이동속도 늘려주면은 드리블 해갖고 공집원으로 가기 좋으니까 제가 빨리 궁 채워가지고 이거 탱커한테 이속을 늘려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다음 판은 제가 텐 해보고 제키 골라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키로 이동속도를 늘려서 드리블 할 수 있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나 저 친구 마법사, 너 내가 날라가서 마법사 너 죽여버린다. 딸기 주스한테 죽었다. 와, 나 스파이크. 와, 스파이크가 우리 다 죽였어. 야, 스파이크 너 기다려. 내가 너 잡으러 간다. 야야야, 스파이크 어디가? 그거 타고 도망가려고? 안돼, 안돼, 안돼. 자, 스파이크부터 오케이 잡았지? 제가 궁극을 써서, 자, 여기 있는 쉘리 이동 속도를 늘려주겠습니다. 쉘리야, 달려 달려. 끝이야? 궁극 벌써 끝났어? 와, 이거 진짜 쓸데없네. 개뚜레기네, 뚜레기. 와, 이거 신규 스타파워 이거 개뚜레기인데요, 이거? 다 쓸데가 없어요, 쓸데가. 자, 여기 있는 이 친구도 좀 잡아주고.
야, 이거 내가 너 공 줄게. 야, 달려봐. 달려, 자. 내가 궁극 써줄게. 야, 궁극 써줄게. 달릴 준비해. 아, 둘 다 써. 둘 다 이동속도 늘었지. 빨리 가. 아, 야, 근데 이거 진짜 쓸데없다. 아니, 너무 쓸데가 없다, 이거. 야, 이거 뭐 게일 스타파워는 이건 뭐 왜 만든 건지 모르겠네. 두 번째는. 어? 아니, 두 번째 스타파워는 진짜 왜 만든지 모르겠어. 이거 왜 만든 거야, 진짜. 자, 마법사 죽여주고. 아, 야, 스파이크한테 자꾸 녹아. 와, 개구리인데, 이거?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구리? 개구리네. 진짜 개구리요. 와, 이거 어디다 써야 되냐, 스타파워를? 이동속도를 늘려준다고 하는데 너무 짧아요. 그래갖고 이 잠깐이에요. 차라리 첫 번째 스타파워 벽에 부딪혀서 기절하게 해주는 그거 있죠. 그게 훨씬 좋습니다. 자, 내가 이동속도를 늘려주고. 아니, 이거 진짜 쓸데가 없어. 쓸데가. 아니, 너무 쓸데가 없어. 아니, 그리고 우리 편 쉘리가 이게 보신 것 같아. 저 친구 게임하는 게 거의 봇 수준이거든요. 거의 봇 수준이에요. 봇. 아, 아니다. 봇 아니다. 봇 아니다. 이제 보니까 봇보다 못하는 거 보니까 <laughs> 봇 아닌 것 같아. 자, 저 친구에게 패스해주고. 자, 궁극 써줄게. 내가 이동속도를 이용해서 빠르게 달려가서 죽어라, 친구야. 쉘리야, 빠르게 달려가서 죽어. <laughs> 답이 없습니다. 자, 이거. 제가 테네에게 주고, 테네에게, 아이고, 궁극을 테네에게 줄라 그랬는데, 아, 이거 잘못 줬네. 나 오토궁 쓰면은 우리 편에게 이게 나가갖고 이동속도 증가시켜줄 줄 알았거든? 오토궁도 안 되네, 이제 보니까. 아, 이거 좀 나쁘다. 아, 자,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활용 방안이 그냥 생각이 나지 않아. 이거 그냥 우리 편한테 써주기에는 너무 아깝고, 적 밀어내는 용도로 써야 되는데, 적 밀어내는 용도로 쓰자니 또 개구리고, 진짜 애매해, 이게. 아, 이거 봐봐. 뭐 내가 스타파워를 쓴다고 해서 궁극을 써서 이 게임에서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없어. 자, 이거 봐봐. 이거 적 밀어내는 용도로 써야 된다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게임에 영향을 줄 수가 없는 스타파워야. 스타파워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큰 영향을 주는 거거든요, 원래. 이거를 어디다 쓰라는 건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써서 이동속도를 증가해봤자 쓸데가 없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이동속도를 증가해봤자 쓸데가 없습니다. 자, 쓸데가 없어요. 이게 이래서 구린 것 같아요.
자, 밀어놓고. 자, 쓸데가 없습니다. 적을 미는데 썼는데 이거 스타파워는 우리 편을 때려야지 효과가 적용이 되는 거잖아. 진짜 쓸데가 없어요. 이거 어디다 쓰라는 건지 진짜. 차라리 궁극 데미지 올려주는 스타파워로 바꿔야 될 것 같아. 리뉴얼 해야 돼 이거 스타파워. 이거 스타파워 리뉴얼 해야 됩니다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우리 편한테 이동속도 증가를 해줘봤자 쓸데가 없어요. 쓸데가 없어요. 야, 우리 엠즈 좀 하는데 참 내 스타파워로 이거 뭔가 좀 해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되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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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엠즈 좋았어. 자, 엠즈야, 형이 이동속도 증가 걸어줬다. 자, 공 잡고 뛰어봐. 할 게 없지? 자, 그리고 스타파워 효과 벌써 끝났어요. 진짜 쓸데가 없어요. 자, 이거 대릴이 자꾸 굴러오는데 너무 귀찮게 한다. 대릴이 너무 귀찮게 해. 야, 이거 먹히냐 이거? 오케이. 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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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자, 수비, 수비. 자, 수비. 자, 이제 내가, 자, 테니한테 또 써볼게 이거. 테니야, 이거 써줄게. 네가 한번 써봐. 자, 이렇게 이동속도 증가를 하면은 뭐 쓸데가 있어야지 이거를. 자, 무승부. 이거는 쓸데가 없는 스타파워입니다. 사면은 안 되는 그런 스타파워예요. 여러분들이 골드가 뽁구처럼 막 10만씩 넘어가면서 남아 도는데 상점에 떴다 그러면 사셔도 되는데요. 나 골드도 별로 없고 보석도 별로 없고 아직 만렙도 아니고 스타파워도 다 모으지 못했다 이러면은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 스타파워 거의 한 70개 가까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70개 중에 꼴등의 스타파워 아닐까 생각이 돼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뽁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